안녕하세요. 바로 요 앞에, 요 앞길이죠. 저희가 이 앞길을 양쪽으로 꽉 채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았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동훈입니다. 여기 보니까 젊으신 분들도 좀 오셨네요. 왜 오셨습니까? <laughs> 자, 여러분, 우리는 이런 젊은 분들에게 매력적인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분들이 우리를 지지한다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정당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깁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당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래로 갑시다. 우리가 갈 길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변화할 것이고 미래로 갈 겁니다. 그 앞에 비바람이 불던 폭풍우가 치던 제가 맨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의 창과 방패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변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변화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대로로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저희가 변화해야 합니다. 근데 변화를 하다 보면요, 변화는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해요. 그런데 그 고개를 넘어서지 못하면 늘 그 자리고 늘 그 자리다 보면 퇴행하게 됩니다. 저는 변화의 불편함을 여러분 대신 지고 가겠습니다. 그 불편하시는 분을 설득하면서 우리 당을 이끌고 나가겠습니다. 결국 그 변화로 우리 미래가 보이면 모두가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거기까지 가겠습니다. 청심으로 생각하고 민심만 바라보고 갑시다. 그러라는 것이 지난 총선에서 우리에게 심판하신 민심의 뜻입니다. 그걸 제가 하겠습니다. 민심이 어떤지 늘 바라보면서 민심이 제가 가려는 방향과 저희가 가려는 방향과 다르면 우리 입장을 수정할 겁니다. 민심 보고 무조건 우리를 따라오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는, 왜 너희는 그렇게 몸살이면서 싸우다 마냐, 왜 소리만 지르고 실제로 이기지 못하냐는 그런 비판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년간 제 인생 내내 싸우면서 한 번이라도 비굴하거나 비겁하거나 뒤로 물러선 적 있습니까? 앞으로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여기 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다른 어떤 지위에 간다고 해서 뭐가 되려고 폼 잡고 이미지 관리하고 몸살이는 거 안 하겠습니다. 저는 꺾일 때 꺾이더라도 끝까지 여러분 앞에서 대신 싸우겠습니다.
예. 우리가 여러분 싸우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치가 싸움만 한다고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정치는 대화와 타협이라고도 하죠. 맞는 말인데 여러분, 대화와 타협해서 옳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힘이 없이 됩니까? 싸우지 않고 대화와 타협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싸워야 한다는 것이고 대화와 타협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싸워야 할 땐 반드시 싸우겠습니다. 불의와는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불공정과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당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분들, 너넨 왜 이렇게 웰빙이냐? 웰빙 정당 얘기하죠. 자, 우리 정치인들 절대 웰빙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 여러분이 웰빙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게 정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울 때 그냥 화나고 뭉치기만 하면 싸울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래서 이길 수 있습니까? 매번 열심히 싸웠는데 졌다 이런 소리 듣기 지겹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저를 사랑해 주시는 것은 제가 이겨왔고 이길 줄 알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 당이 그렇게 변할 겁니다. 자, 그냥 화가 나고 뜨거운 가슴으로 싸울 수는 없습니다. 머리가 있어야 합니다. 전략이 있어야 싸우는 겁니다. 준비해야 싸우는 겁니다. 그렇게 싸우는 게 당도이고 우리 모두 그렇게 싸우겠습니다. 청년들은 기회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그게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초반에 계속 쳇바퀴 돌듯이 굴리다가 이 승부가 난 것으로 계속 인생이 결정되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는 청년들에게도 계속 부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그러지 못해요. 제가 너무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걸 바꾸는 그 미래를 제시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그게 유능함이고 그게 보수의 핵심 가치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뭐가 되고 싶은 생각이 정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루고 싶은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전 평생 그래왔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청년의 삶과 여러분의 삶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미 시작된 연극의 이막 같은 곳에 주연 배우로, 대체 배우로 투입돼서 100일을 겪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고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걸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이 제가 한 달 동안 선거운동을 하며 달려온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초심이 지금 그대로입니다. 저는 6월 23일 날 시작했던 선거운동의 그 마음 그대로고요. 앞으로 제가 정치를 끝맞을 때까지 바로 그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만 생각할 것이고 몸사리지 않을 것이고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